늙으면 형제자매가 가장 쓸모없다. 이 말, 냉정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어릴 땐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같이 밥 먹고, 같이 놀고, 비밀도 나누고, 싸움도 하고, 청소년기엔 서로를 지켜주는 든든한 존재였죠. 하지만 각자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면서 이야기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형, 요즘 어떻게 지내? 명절에나 주고받는 인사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각자의 가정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배우자, 자녀, 직장, 생활비. 형제자매는 자연스럽게 우선순위에서 밀려납니다. 병원 입원하면 누가 옵니까? 배우자가 옵니다. 자녀가 옵니다. 형제자매는요? 형님, 제가 요즘 바빠서. 현실입니다. 돈이 필요한 순간이 옵니다. 형제한테 부탁할 수 있나요? 입도 못 댑니다. 오히려 혹시 돈 빌려달라고 하면 어떡하지? 서로 눈치만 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 돈 앞에선 피도 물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모님 유산 문제가 나오면 평생 우애 깊던 형제가 법정에서 만납니다. 형님이 더 받았다. 동생은 효도도 안 했다. 이 순간 남보다 못한 관계가 됩니다. 물론 모든 형제가 그런 건 아닙니다. 끝까지 돈독한 관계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보세요. 나이 들어 정말 힘들 때 형제자매가 얼마나 현실적인 도움을 줬나요? 대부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혼자였어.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노후를 지켜주는 건 형제가 아니라 평생 쌓은 인간관계와 경제력이다. 냉정하지만 현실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세요. 형제에게 의존하지 마시고 당신 스스로의 노후를 설계하세요. 그게 당신을 그리고 형제 관계까지 지키는 길입니다.